그렇다면 어떤 트레이드 카드가 될까요? 일단 50 million 이상의 salary를 받고 있는 아데토쿤보이기 때문에 랩터스 입장에서 그 salary를 맞추기 위해서라도 주전 선수는 필수로 한두 명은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1라운드 pick이 골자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1라운드 pick 역시 밀워키 입장에서는 3개 이상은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랩터스 입장에서는 제일 트레이드에 포함시키고 싶은 선수가 RJ 베럿이 되겠죠. 하지만 밀워키 입장에서는 베럿보다는 스카티 반즈를 요구할 확률이 높습니다. 네, 뭐 아데토쿤보를 데려오는데 스카티 반즈를 keep하면서 데려올 가능성도 있겠지만 그렇다면 밀워키 입장에서는 1라운드 pick을 더 많이 요구하게 되겠죠. 그리고 랩터스 내부에서도 야니스 아데토쿤보를 얻을 수 있다면 그동안은 언터처블이었던 스카티 반즈도 포함할 수 있다는 그런 입장이고요. 또 스카티 반즈가 주축이 되어서 트레이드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예상으로는 스카티 반즈, RJ 베럿, 그레이디 딕의 1라운드 pick을 포함한 트레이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스카티 반즈를 트레이드 카드로 내놓는다면 1라운드 pick은 랩터스가 상대적으로 적게 오퍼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번 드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상위 pick에 좋은 선수가 많기 때문에 랩터스의 pick 역시 좋은 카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스카티 반즈를 굉장히 아끼고 언터처블이란 것도 저는 이해하고 있지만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온다면 성향이 비슷한 두 선수이기 때문에 반즈가 나가는 것이 교통정리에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